카닥 친구들의 차를 소개하는 카친소입니다. 오늘 아주 귀여운 차의 차주분을 모셔봤는데 게스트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와주시죠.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바일 앱 디자인을 맡고 있는 UX UI 디자인을 맡고 있는 김연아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모델명과 연식 한번 소개를 해주시겠습니까?
모델명이요?
네. 네, 레이.
레이고요. <laughs> 일단 작년에 첫 새 차로 구매를 했습니다.
아, 작년에 레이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
일단 박스카를 좋아하는데 <laughs> 제가 살 수 있는 현실적인 박스카였고 디자인이 제가 생각했을 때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해서.
박스. 네.
카친소,
지금 보면은 레이의 가장 큰 매력 아닐까 생각해요. 이 보닛이 굉장히 짧아요.
네.
요 정도 되네요, 보닛 길이가. 이거의 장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이렇게.
일단 도로가 잘 보이고 주차할 때 굉장히 용이하고요.
네. 아, 네네네.
카친소,
레이의 가장 큰 매력은 경차임에도 불구하고 실내 공간이 넓다라는 게 있습니다. 아, 한 가지 여쭤볼게요. 이 실내 공간 그리고 금액, 사실 GM 대우의 다마스도 있는데 레이의 이 매력적인 슬라이딩 도어가 있는데 사실 뭐 저는 이 슬라이딩 도어가 어느 때 좋은지는 잘 모르겠거든요.
네.
이게 어느 때 가장 좋을까요?
주차 공간이 협소할 때 편하게 내리거나 아니면 짐을 싣거나 할 수가 있어요.
카친소,
자, 레이의 슬라이딩 도어의 매력을 완전 느낄 수 있는 상황입니다. 보통 차들은 이게 못 내리는 상황인데 슬라이딩 도어가 어느 때 좋냐? 한번 나오는 거 도전해 볼까요?
네.
네, 이렇게 지금 조수석 건넜습니다. 자, 슬라이딩 도어 열었고요. 나옵니까? 자, 지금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가 이렇게 열리니까 문에 대한 간섭이 없어.
카친소,
네, 자, 레이의 후면부를 보러 왔습니다. 일단 경차인데도 앞에서 봤을 땐 몰랐는데 높이감이 꽤 있어요. 일반 차들보다도 높이감은 오히려 더 있다라는 거. 트렁크 쪽으로 한번 봐야겠죠.
네.
일단은 현아님이 캠핑족이라고 들었어요.
<laughs> 네.
네, 캠핑족이고 그 짐을 엄청 많이 싣고 다니셔야 된다 그랬는데 이거를 위해서, 오늘을 위해서 진짜 캠핑 이 박스들을 싣고 오셨다고 들었는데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네, 열어주시죠.
아, 요거를 좀 빼면서 실내 공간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서.
네. 네. 주방용품일 거예요.
아, 주방용품.
캠핑 장비들이 들어있고요.
찐 캠핑족입니다. 찐 캠핑족이고 <laughs> 이렇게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조명이랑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 이런 뭔가 조명 같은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네. 조명?
뭐 약간 이렇게 생긴 가스랜턴이나 <laughs> 여기서부터 이제
아, 부피가 굉장히 큰 상자가 두 개가 있는데,
네, 하나는 침구 관련된 것들이랑 아니면 행어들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있어요.
침구. 예. 그 레이하면 차크닉의 대명사잖아요.
그쵸.
제가 또 안 들어가 볼 수가 없겠죠? 네, 한번 제가 들어가서 앉아 보겠습니다.
카친소.
이게 무엇보다 뭐가 좋냐면 차가 높이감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앉았을 때 걸터 앉으려면 다 나왔어야 됐거든요. 이렇게 다 나왔어야 됐는데 앉고도 이 높이감이 꽤 있어서 굉장히 안락하다. 예, 여기다 이제 전구 같은 거 해놓고 하면 난리 나겠네.
카친소.
자, 레이의 실내 공간 한번 이렇게 들어왔고, 지금 이 기어 노브가 일반 차들은 보통 뭐 요렇게 아래쪽에 달려 있는데 기어 노브가 이렇게 위에 있어요. 그리고 수납 공간이 굉장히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쪽에 또 이렇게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돼 있어서, 오, 지금 요 윗짝에도 이렇게 뭘 물건을 놓을 수가 있어요.
여기도 있어요.
이렇게. 아, 전반적으로 이 실내의 이 감성이 드라이버 감성을 좀 자극하는 요 기어 노브 요런 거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카친소.
레이를 타고 다니면서 전체적인 이제 만족도나 총평 요런 걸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10점 기준에 8점 정도고요.
8점.
캠핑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라이트하게 캠핑을 다니면서 알맞은 가격에 살 수 있는 좋은 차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 마이너스 2점은 어떤 부분일까요?
아, 조금 더 큰 차가 아니라는, 아직은 부족한, 공간이 살짝은 부족.
그래도 뭐 크게 그렇게 리스크한 문제들은 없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현아님 모셔서 기아의 레이를 한번 봤고, 아, 캠핑하시는 분들 그리고 차에 짐을 많이 실어야 되는 분들은 정말 좋은 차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전운전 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Easy as pie, lemon, apple, or cherry. Loving you is so very.